심사에 저 공정성을 벗어난 일이 없다고 저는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어, 잘 돼 있는 아카데미상 제도를 저희 그 대종상에 에, 새롭게 이렇게 볼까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제가 동아일보와 이제 공동 주최하고 있습니다만은 동아일보의 인터뷰를 앞으로 해서 여러분께 다 알리겠습니다만은 법인화를 해서 에, 내년도는 조직위원회가 한 백 명, 그리고 일반 심사가 한 이백 명, 이렇게 대종상 회원이 한 삼백 명으로 저희 늘릴까 합니다. 그래서 아까 여성 대표님이 말, 일반 심사 대표님이 말씀한 것처럼 나이만 먹었다고 그래서, 어, 늙은 대종상이 아니라 뭔가 새롭게 변화하고 또 한국영화의 미래에 발전할 수 있는 대종상이 선구자가 되는 그런 영화제로 만들기 위해서는 예, 변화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내년은 법인화를 시켜가지고, 에, 대종상 영화제가 이제 국내 브랜드에서 국제 브랜드로, 에, 거듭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옆에 그 대종상, 아, 영화는 한국 영화 역사라고 지금 써있는데 오른쪽에 계신 분이 여러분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일 회 상록수에서 여자 주연상을 타신 최은희 여사님이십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연산군에서 일 회 주연상을 타신 신영균, 에, 지금 두 분 다 생존해 계시고, 에, 사-, 여러 가지 그 사회적으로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죠. 이 두 분들을 꼭 저희가 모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 한국영화의 상징이고 스타로서 연기자로서의 그 명성을 가지신 분이 오늘 서영희 씨나 최다니엘 씨나 이 맥을 잇는 그런 관계로 저는, 에, 한국영화의 맥을 이어가는 두 분을 관심 있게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답변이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 자리를 제공해 주신 우리 도요타 자동차 사장님을 대신 우리 김용철 상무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홍보대사 두 분이 어, 다짐 한마디 정도는 어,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네, 먼저 우리 최다니엘님부터 해주시죠.
네. 아유, 다짐이 나올 줄 몰랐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까 인사, 인사말에 제 다짐을 말한 것 같은데.
네.
아, 예, 저는 음, 어떻게 제가 최연소 홍보대사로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됐는데요. 어떤 그 홍보대사라는 타이틀보다는 제가 대종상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 어떤 도움을 주었는가가 부끄럽지 않게 어, 제가 이 자리에 있을 때까지 어, 그 부분을 조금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싶고 또 그럴 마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 선 겁니다. 네, 그게 어떻게 티가 이렇게 잘 날지 안 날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 제 마음 속에서 어, 내 스스로한테 부끄럽지 않게 잘 할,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어쨌든 저는 전년도 수상자는 아니지만 어, 앞으로 홍보대사였다를 음, 자랑스럽게 만들 수 있는 연기 잘하는 배우가 되면 제가 맡은 임무를 다, 잘 수행한다고 생각할 거고요. 그리고 저도 어떻게 하면 과연 대종상이 아시아의 최고의 영화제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은 되지만 제 작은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대종상을 굉장히 많은 사람들 제 주변부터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월 대종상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사십팔 회 대종상영화제, 어, 기자회견을 마치겠고요. 우리 홍보대사 두 분이, 어, 또 두 분이 좀 이렇게 인연이 있으십니까?
네, 저희는.
예, 극장에서 잘 봤습니다.
아, 네. <laughs> 그럼 두 분이 일어나셔서 우리 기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손을 잡고, 어, 공정성 있게 투명성 있게 이번 대종상영화제 잘 되도록 네, 한번 손을 잡으시고 환, 환한 미소 좀 보여주시죠.
네.
네, 굉장히 아름다운 연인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엔 좀 다 같이 일어나셔갖고요. 다 같이 손을 잡으시고, 어, 아까 우리 위원장님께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종상영화제가 우리 또 우리 나이 드신 분이나 우리 젊은 배우들 또 화합의 장이 될 수 있고 또 일반 시민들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길 바라면서, 네, 우리 손 들으시고 화이팅 한 잔 드리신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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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가면 조만간 통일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활짝 웃으시고요. 네, 우리 왼편도 향해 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가운데 봐주시고, 네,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서 제사십팔 회 대종상영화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홍보대사 두 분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일반 시민 심사위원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기자분들을 위해서요, 이쪽에 그 사진을 전송할 수 있는 자리와 함께 다과를 준비했습니다. 혹 시간이 되신다면, 허락하신다면요, 우리 안쪽 자리에서 다과와 함께 간단한 시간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